유하. 네, 안녕하세요. 오늘 네, 일요일이고요. 오늘 경기 결과 십사 대 영. 마침 잘 좋은 점수죠? 좋기는 뭐가 좋아요. 일단, 예, 일단 여러분들 유튜브 리뷰하기 전에 다음 주 일요일부터 오후 두 시, 그러니까 십사 땡 빵빵시 경기입니다. 매번 이렇게 경기 결과로 다음 경기 시작 시간을 알려주는 기아가 진정한 KBO 사랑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말문이 막히는 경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일 하이라이트 기대하지 마세요. 님들도 경기 보면서 솔직히 존나 노재미고 할 말 없었잖아요. 똑같아요. 저 오늘 그냥 경기 보면서 진짜 끄고 싶었는데 안 껐어요. 심지어 끌려고 했는데 막았어요. 짜증나게. 자, 일단은 십사 대 영 완패고요. 진지하게 이제 슬슬 기아의 현실을 직시하고 냉정해져야 할 것 같아요.
구월 십사일 십사 대 영이네요.
일단은 네, 육십일 승 육십육 패죠. 가뜩이나 희망 희미했던 가을야구 희망 어제 약간 이제 조금 보이나 했는데 다시 멀어졌고요. 다시 팔 위로 추락한 상황에서 오 강 진입. 얘들아, 오 강이 다수로 보이냐? 일단은 오늘 진짜 오늘 이제 오늘 가장 큰 문제는 물론 타선도 있지만 그 전에 이제 큰 문제는 이제 아무래도 우리 대투수 양현종이었죠. 오늘은 대투수 아니고 약간 좀 중투수였어요. 중투수. 사실은 소투수인데 정말 달랑 이 이닝 던졌습니다. 이 이닝. 오 실점으로 조기 강판 당했어요. 키크크. 양현종의 조기 강판. 오피안타에 일단 뭐 오피안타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사구가 다섯 개였어요. 그러니까 볼넷이 다섯 개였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제구력 자체가 뭐 제구력이 무너졌다가 아니라 오늘 솔직히 양현종은 제구력이 없었어요. 어제 의리가 인터뷰를 했거든요. 양현종이 많은 도움 줬다. 야구력을 전수한 건지 이의리가 쪽쪽 빨아먹은 건지 일단은 정말 최고 구속도 오늘 백사십사밖에 안 나왔어요. 이제 좀 기-, 많은 이제 기아 팬들의 솔직히 마음 한구석에 있잖아요. 그들의 은퇴. 솔직히 이제 이거를 정말 직시하고 싶지 않지만 오늘 다시 한번 좀 저 두 글자를 꺼내보게 된 것 같아요. 물론 뭐 내년에 해라 이런 말은 물론 억간데 그냥 솔직히 대투수가 나이 들어간다는 걸 깨닫는 이 현실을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자각하게 되잖아요. 이게 좀 너무 슬픈 것 같습니다. 진짜로. 여기 최고 구속이 백사십사밖에 안 나왔고 진짜 뭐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다 그냥 다 하나도 안 먹혔어요. 신민재, 문성주, 오스틴 저 타선도 무서웠는데 얘네 그냥 출루 다 허용해주면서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오늘 엘지 그렇게 그러니까 최근에 타선이 조금 이제 빈약하다고 평을 듣는 엘지에 비해서 오늘 난타전은 아니었거든요. 십사 점인데 안타 열네 개. 예? 약간 물음표인 거죠? 일단은 그래서 일 회 말부터 이제 무사 만루가 있었고요. 평자 이제 거의 사 점 후반, 이제 아마 사 점 칠삼까지 이제 평자가 올랐고요. 이제 시즌 팔 패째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톨, 그 톨 씨가, 니네 톨게이트 아니고 이 톨허스트 씨가 잘했어요. 저번에 이제 키움전에서 톨허스트 씨가 이제 굉장히 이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때의 치욕을 오늘 이제 오늘 그냥 기아로 털고 싶었던 건지 오늘 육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 아니 왜 우리한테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키움한테 맞고 왜 우리한테 어? 화풀이를 하는지. 아니 그래 미안해. 야 우리가 하위권 주제에 어제 일 등 한번 잡아봤다고 오늘도 혹시 이길 수 있을까? 희망 가져가지고 미안해. 미안하다 이 새끼들아. 그럼 살살 패든가. 십사 대 영은 너무하지 않냐? 쌍둥이 놈들아? 나도 서울 사람인데 서울 사는 김 사이다씨 마음에 그 대못을 박아놓고 어? 오늘 잠실 롯데타워 보면서 저주할 거야 이 나쁜 새끼들아. 아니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번 경기를 이제 시즌 오 승 일 패를 이제 기록했고요. 평자가 이제 일 점 오 점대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부럽기도 하지만 사실 이제 부럽다는 감정보다는 화가 더 많이 나는 경기였어요. 특히 이제 우리 타선 이안타 달랑, 심지어 윤도영과 김호령 이 두 명의 연봉을 합쳐도 엔간한 중심 타선 연봉 한 개도 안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뭐 말해가지고 이제 주둥아리가 아파가지고 말하고 싶지 않고요. 그냥 오늘 심지어 선발 라인업은 괜찮았어요. 윤도영, 박찬호, 김선빈, 최형우, 나성범, 위즈덤, 오선우, 한준수, 김호령 나름 라, 괜찮은 라인업인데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게 정말 좀 속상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죠. 아, 롯데타워. 그렇네. 죄송합니다. 근데 잠실 우리 집에서 보려면 롯데타워밖에 안 보이긴 해요. 죄송해요. 그렇다고 남산을 보고 욕을 할 수는 없잖아요. 자, 다시 여의도는 하나잖아요. 자, 다시. 아니 아무튼 그랬는데 박찬호는 그래 뭐 연속 이십 안타 쳤으니까 한번 실패했다고 해. 그리고 오늘 뭐 그 마이너스 일억 행동하긴 했거든? 그 오늘 괜찮았어 찬호. 인정하지? 오늘 마이너스 일억 송구하긴 했는데 오늘 찬호 괜찮았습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오늘 엘지는 그냥 모든 게 좋았어요. 선발 투수 톨스토이도 좋았지만 진짜 뭐 오지환 사 타점 미친 사람 아니야? 오스틴 사 출루, 신민재 삼 안타. 그러니까 어제 엘지 이제 수비 실책과 약간 이랬던 게 너무 이제 화가 나나 봐. 일단은 그리고 득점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안타 열네 개에 십사 점을 낸 거를 보면은 물론 볼넷도 있었지만 정말 정확하게 필요할 때 점수를 냈던 얘기거든요. 무사 만루에서 물론 병살타로 일 점 가져갔고 뭐 김현수 걸로 뭐 그때 병살 친 거 살짝 아쉬울 뻔했지만 김현수 이 점 가져갔죠. 또 삼 회 말에 또 이 점 가져갔죠. 홍창기 히플 쳤죠. 팔 회가 진짜 개 같았죠. 팔 회 말이라서 팔 점을 낸 건지 모르겠는데요. 한 이닝에만 팔 득점을 허용했습니다. 아니 신민재, 박찬호, 오스틴 그나마 천승호가 조금 도와줄랑 말랑 했는데 오지환, 이영빈 그러니까 그냥 아예 그냥 개털렸어요. 그냥 우리 투수가 안쓰러울 지경이었어요. 심지어 이제 양현종이 이제 빨리 내려갔죠. 조경환 판단 다음에 이제 김기훈은 나쁘지 않았어요. 삼 이닝 일 실점. 이 정도면 솔직히 선방이죠. 하지만 이도현 최근에 이제 퓨처스에서 괜찮다고 생각해가지고 확대 엔트리하면서 이제 올라온 투수죠. 마지막 일 군에서의 모습은 안 좋았는데 함평에서의 모습이 워낙 좋다 그래가지고 약간 기대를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도현 무너졌죠. 이호빈! 근데 사실 이게 어떻게 이도현과 이호민의 문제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 물론 그들이 점수를 준 게 정말 속상하지만 쟤네는 경험치를 먹어야 되는 놈들이고 애초에 쟤네가 무실점으로 했어도 절 졌을 경기야. 안 그러냐?
이거는 나는 항상 이런 경기에 얼라들을 욕하는 거는 맞지 않다 생각해요. 어, 막말로 이우민, 어, 김현수 전부 다 빵점으로, 어, 무실점으로 틀어 막아도 질 경기야 얘들아. 어, 필요 없어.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뭐 삼 연승 실패했죠. 엘지 상대라서 물론 진짜 시리즈 sweep을 기대했던 건 아니지만 물론 어제 일 퍼센트 희망이라도 가져봤단 말이에요. 삼 연승 실패뿐만 아니라 이제 가을 야구 많이 멀어짐. 심지어 상대적으로 지금 또 우리 윗놈들이 잘하고 있어요. 우리 위층이 시끄러워요. 보통 층간소음이 아래에서 올라와요. 작년처럼 내 똥구멍 밑에 라이터 켜가지고 호호 내려와라 이런 느낌인데 지금 층간소음이 아 층간소음은 위에서 내려오는구나. 맞네. 죄송해요. 제가 층간소음을 겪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위층이 존나 시끄러워요. 우당탕탕 쿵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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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위에서 그냥 지들끼리 치고 받고 싸우고 있다. 연병, 연병을 하고 있어. 진짜 짜증나요. 그래서 진짜 현재 팔 위로 오 강과는 진짜 많은 격차가 벌어났고, 벌어졌고요. 솔직히 이거 이범호 감독 이거 이범호 감독이 맞는 말 했어요. 얘들아 위에서 떨어질 걸 기대하지 말고 우리가 잘해서 올라갈 생각을 해야 한다. 특히 지금 우리가 지금 팔 위라서 어떻게든 노려야 하는 게 오 위라는 거를 생각하면 와일드카드 결정전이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 잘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 운 좋게 진짜 온 천지 신령 무등산 신령 백두산 한라산 신령님이 도와가지고 오 위로 올라가도 이거 와카 딱이에요. 두 경기도 못할걸? 이런 경기력이면? 맞잖아요. 그래서 특히 진짜 엘지는 한화와의 승차를 지금 다시 벌렸죠. 지금 한화의 경기가 끝나지 않았지만 한화가 지금 키움한테 지고 있네요. 그래서 어 매직 넘버도 또 이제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어제 잠실 구장 매진인데 엘지의 사십 경기째 매진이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화 중계나 좀 해주세요.
예, 그래가지고 정말 팬들도 오늘은 정말 좀 할 말이 없는 경기지 않나.
기아 이겼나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 이제 뭐 오 위를 노리냐? 안 노리냐?
두산은 확보하려고 투옥 주고 있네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키읔.
그냥 얘들아 반성, 피드백, 재정비 이걸 해야 돼. 그러니까 내년을 위해서도 남은 경기를 위해서도 반성, 피드백, 재정비를 해야 돼. 그냥 있는 놈들로 짜내면은 내가 볼 때는 더 이상의 고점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짜 정말 화나고 답답한 경기였지만 그래도 아직 여러분 진짜 아직 모르긴 함. 그런데 일 위 팀 엘지 만나고 한테 맞고 다음에 만나는 게 이 위 한화긴 함. 아니 그런데 일단 아직 끝나진 않긴 함. 아무런 직닥이긴 함. 그래서 여러분 자 오늘 십사 대 영. 그리고 여러분 다음 주 토요일은 다섯 시. 그리고 일요일은 몇 시 새끼들아? 대답해. 대답! 일요일 경기 몇 시? 어 십사 시. 유바. 다 꺼져. 꺼져 꺼져 이제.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